되는데, 그죠? 여기 우리 여기 우리 자매 여러분은 저와 이제 자매 관계인데 <laughs> 우리 클럽에 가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요. 아, 왜 웃으세요? <laughs> 한번 웃으라고 좀 이렇게 했더니 웃지를 않네 또. 아이, 요리라는 건 뭔가를 이렇게 잘 만든다기보다도 즐거운 마음으로 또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내가 어떻게 또, 아, 요거를 이제 해가지고 우리 아이한테 해줄까 하는 이제 엄마의 마음이 있잖아요. 그 기쁜 마음으로 이제 해줘야지 요리가 되는데, 오늘 뭔가 화려한 요리를 기대하고 오셨다면은 기대하지 마세요. 왜냐? 화려한 요리는 여기서 끝나지. 집에 가봐. 하게 돼? 안 하게 되거든요. 그쵸? 그쵸? 자, 애기 나이를 한번 좀 알고 싶어요. 예. 몇 개월, 뭐 개월이 아니라 수? 아니면 얘기 한번 해보세요.
개월 중삼.
중삼? 그 다음에 십삼 개월, 사십삼 개월, 그리고 여섯 살, 네 살, 여섯 살, 아우, 밥 안 먹는 저 네 살, 여섯 살.
세 살.
그리고
다섯 살 십 개월 둘이요.
십 개월, 십 개월이면 절 알겠네요. 웬만하면. 그렇죠? 어, 절 모르면 간첩이라 그럴 거예요. 여기 언니는?
저는 아직
어, 아직 미혼? 대학생? 네. 대학생도 들어와도 돼요? 자, 오늘은 그 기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제가 이제 항상 요리 들어가기 전에 뭔가 하나 알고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알고는 가야 되는데 대부분은 그냥 요리하기 바빠가지고 막 정신없이 하는데, 그러지 말고 제대로 한번 알고 한번 가보려고 제가 준비를 좀 한 게 있어요. 어. 아, 우리가 웰빙 발언, 웰빙 발언 들어와서 제일 먼저 떴던 기름이 뭐예요? 그래, 올리브가 어디 좋은데? 그냥 옆집 엄마가 파니까? 응?
항암 항생제.
그렇죠. 항암, 항, 그 어려운 단어를 쓰신다. 나도 전문가인데. 근데 이제 항암이라든가 또 항산화 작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뭐 나하고 조금 거리가 이제 좀 멀잖아요. 그죠? 근데 올리브유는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감마리놀렌산이 있는데 그게 우리 분유에 이래 뒤를 이렇게 보면 감마리놀렌산이 다 들어가 있어요. 왜서 그러냐면 아토피에 좋거든요. 그래서 올리브가 이제 막 그렇게 뜨지는 않았어요. 이제 건-, 식용유에서 올리브유로 이렇게 전환돼서 오다가 이렇게 해서 바뀌게 된 거였었거든요. 올리브의 역사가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웰빙에서 갑자기 들어온 기름 중에 하나가 포도씨유, 그죠? 포도씨유가 이제 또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포도씨유는 어디에 이제 좋은가? 뭐 그냥 포도가 좋으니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들어왔단 말이야. 그 다음에는 카놀라유래. 카놀라유에 대해서 아세요? 어? 올리브유보다는 약간의 인지력이 조금 엄마들 사이에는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료를 한번 준비를 좀 해갖고 왔어. 열심히 공부하는 엄마, 나. 자, 부침엔 너라고? 튀김할 땐 나야, 카놀라유. 자, 이걸 이제 읽어보시면 이제 요거 잠깐만 들어보시고요. 카놀라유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왜 지방은 다 나쁘다고 생각이 하잖아요. 그쵸? 지방살이 집힌 이 지방살 다 나쁘다고 생각하지만은 우리 몸에는 적당한 지방이 있어줘야 돼요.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갖게 해주고 이렇게 되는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 지방이 너무 많게 되면은 어디에 가장 큰 부담을 갖게 되면 심장에, 심장에 가장 큰 부담을 갖게 돼요. 근데 카놀라유는 음, 포화지방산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우리가 왜 트랜스지방, 트랜스지방 하죠? 그 트랜스지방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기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특히 중삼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많이 먹여야 돼요. 왜냐하면 포도씨유보다는. 왜냐하면 불포화지방산이 제일 많이 들어있는 기름이 카놀라유예요. 그리고 원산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카놀라유 자체가 캐나다, 원래는 Canadian oil이라고 해가지고 low acid 해서 이렇게 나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카놀라유 자체가 굉장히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 두뇌가 뭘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아세요? 지방이야, 지방 덩어리. 지방 덩어리인데 불포화지방산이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어, 디에이치에이 많이 먹으면 머리 좋아진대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런 거와 똑같아요. 그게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가 들어있는데요. 그게 머리를 두뇌 발달을 좋게 해요. 좋게 하는데 그 오메가쓰리하고 식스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카놀라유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음식적인 면에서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한번 요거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포화지방산 함유, 함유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잡아봤거든요. 올리브유가 몇 프로? 십오 퍼센트. 대두유가 팜유. 팜유가 우리 왜 일반 식당에 가면 막 이렇게 튀겨내고 하는 팜유 있잖아요. 중국 음식에 많이 쓰이는 팜유는 몇 프로냐면 오십일 퍼센트예요. 그죠? 해바라기씨는 십이 퍼센트, 포도씨유도 십이 퍼센트인데 카놀라유는 몇 프로? 칠 퍼센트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 함량이, 포화 지방산 함량이 요 정도로 이제 들어있기 때문에 또 좋고, 그 다음에 카테킨이 포도씨유하고 같이 들어있어요. 우리 왜 녹차 마시면 다이어트 된다 그래가지고 그 성분이 카테킨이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카테킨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특히 이 건강유 같은 경우는 산패가 좀 빨리 오는 게 단점이에요. 산패가 뭔지 알죠? 응. 기름 쪘네요. 우리 그냥 아줌마식 말로 기름 쪘네. 기름 쩐내가 이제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 보관할 때 어떻게 보관해요? 기름들 어떻게 보관해요? 실온에다가, 어, 그리고 올리브유도 다 그냥 실온에다 보관하죠. 그쵸? 그러면 산패가 빨리 와요. 냉장고에 두면은 이런 것들은 같이 이 점도가 낮아가지고 또 끈적끈적해져서 쓰기가 또 힘들어지거든요. 요때 이용하는 방법 하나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 검정 비닐봉투 좋아하지? 시장에 들고 다니는 그거 이렇게 씌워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신선하게 기름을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검정 비닐봉투 아무 때나 써가지고 그냥 기저귀 버리지 말고 요거 이렇게 살짝 싸가지고 해놓으면은 오랫동안 해서 먹일 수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카놀라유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유와 동일하게 샐러드 드레싱이라든가 이런 쪽으로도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한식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게 포도씨유하고 카놀라유예요. 왜냐하면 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잘 이렇게 조화가 돼요. 근데 올리브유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들 있잖아. 그냥 막 아무데나 막 써. 막 쓰면은 이 향 때문에 애들이 싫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쵸? 그리고 발열점이 낮아요. 발열점이 낮아요. 자, 올리브유에 대해서 조금만 한번 더 얘기하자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거는 엑스트라 버진 아시죠? 그거는 그대로 압착을 한 순수한 그냥 올리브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버진이라든가 퓨어라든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화학 처리를 해요. 그거 모르셨죠? 화학 처리를 해야 돼. 정제 처리 과정에서 화학 처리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카놀라유는 정제 처리를 하지 않아도 돼요. 식물에서 나오는 씨가, 씨를 압착을 할 때는 굳이 화학 처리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버진이나 퓨어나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화학 처리를 해가지고 점도를 낮, 끈적끈적한 점도를 조정을 해가지고 튀김유라든가 샐러드유라든가 이렇게 바꿔서 나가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네.
정확하게 아셔야 돼. 정확하게 아시겠죠, 이제? 헷갈리시면 안 돼. 인터넷에서 떠도는 것들, 그거는 헷갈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한 것들은 그렇게 해서 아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자, 다시 한번. 난 뭐든지 할 때마다 한번 짚고 넘어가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자, 요건 뭐가 많이 들었다고?
얘는 어떻게 나왔어? 어? 얘는 어떻게 나왔어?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고 오메가쓰리, 카테킨도 들어있고. 그렇지. 얘 할 때는 좀 더 힘껏 소리 질렀잖아. 조금 더 크게 얘기해야지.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카놀라유는 어떤 데도 다 쓸 수 있어요. 튀김, 그 다음에 부침, 또 뭐 샐러드, 그 다음에 퐁듀에도 쓸 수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도 다 쓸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이제 이제는 어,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발열점이 낮아요. 근데 우리는 좋다고 해서 엑스트라 버진을 그냥 튀김에다 쓰다 보면 이것 자체가 발열점이 낮기 때문에 온도를 높여서 그게 그대로 그냥 기름이 타요. 기름이 타게 되면은 뭐가 생겨요? 발암물질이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유는 각각 써야 되는 기름의 종류가, 종류가 따로따로 이렇게 카테고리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그걸 잘 보고 하셔야 되지만 얘는 그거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야. 뭐 부침에도 쓰고 튀겨도 쓰고 볶음에도 쓰고 샐러드에도 쓰고 뭐 아무거나 막 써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굳이 뭐 뭔가 지식을 갖지 않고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조금 폼나게 쓰려면 올리브유를 골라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쓰기는 하지만은 우리 같은 아줌마들은 그런 거 생각하려면 오늘 애들 학원 갈 시간 몇 시에 돌아오고 기저귀 몇 시에 이유식 만들어줘야 돼. 이것도 바빠 죽겠는데 그것까지 머릿속에다 넣어가지고 있으면 머릿속 터지지 안 터지겠어요? 그죠? 그죠 자매님? 왜 웃으세요? 조금 이따 갈 때 저랑 사진 한번 찍고 가요. <laughs> 왜냐면 난 항상 강의 마치고 난 다음에 즉, 즉석 폴라로이드. 그래. 난 왜 그게 안 외워질까 모르겠어. 폴라로이드를 찍고 싶으면 꼭 예약을 하세요. 특히 자매님은, 두 분 자매님은 꼭 빠지지 말고 오늘 꼭 찍고 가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돼서 이제 기름에 대해서 알았죠, 그죠? 누가 물어보더라도 어머, 너 웬일이니? 어, 그러니? 상식이 굉장히 많이 늘었구나. 콩기름이나 싸잖아요. 그렇죠. 콩기름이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포화, 우리 포화지방산이 몇 프로 들어있었어요? 기억하시는 분? 그건 팜유고. 그래, 십오 퍼센트나 들어있잖아요. 그쵸? 근데 콩기름은 콩기름용밖에 못 쓰잖아요. 샐러드유도 못 쓰고 그렇잖아요. 뭐 샐러드 할 때 이거 따로 사고 그거 따로 사고 그래. 이거 하나만 딱 사가지고 해야지, 그쵸? 이것저것 사면 가정경제에 부담이 많이 가죠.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서 이제 쓰시면 이제 되고요. 오늘은 내가 이제 간식을 한번, 간식이 이제 들어왔어요. 간식이 이제 요청이 들어와서 뭘 할까 참 고민이에요. 애들은 딱 들어오면은 엄마 배고파. 책가방 휙 던져놓고 엄마 배고파. 또 그러지를 않나. 또 우리 꼬맹이들 사십 몇 개월 이런 애들 간식해주려면 머리 터지지 않으세요? 그쵸? 그렇지. 그러면 우리 엄마들은 또 생각을 한다. 그래, 네가 내가 요리 솜씨 없는 걸 아는구나. 그래서 내가 오늘 백설 요리원 강좌에 가서 무진장 맛있는 거를 해줄게 라고 보통 기대도 같지만 집에 냉장고를 열어보는 순간 재료는 딱 정해져 있죠. 그쵸? 솔직히 말해서 그러잖아요, 우리. 오늘 또 마음 먹고 또 이제 마트 간다? <laughs> 네, 오늘 또 마음, 마음 먹고 또 마트 가는 날이야. 근데 마트 가면은 있지? 마트기를 딱 몰고 가면 이건 치매 걸린 환자 같아. 도는 코스가 똑같아. 야채, 그 다음에 뭐 소고기, 어류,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쫙 한번 빠져주고 간식 사는데 뭐 사요? 또 과자도 막 집어넣잖아. 또 이렇게 막 집어넣고, 그리고 보면 또 한 몇만 원어치야. 또 집에서 풀어보면은 오늘 요리하려고 그랬었는데 별로 만들 게 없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그게 나의 고민이에요. 나도 열세 살 된 딸이 있거든요. 네. 우리 딸이 좀 입이 좀 짧아요. 어, 짧아가지고 사람들은 항상 걔한테 그렇게 묻곤 한답니다. 너희 엄마는 요리 연구가니까 굉장히 맛있는 거를 해주겠지? 그럼 우리 아이가 워낙 이제 방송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접대 엄마를 굉장히 잘해요. 어, 우리 엄마가 그래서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만들어준답니다 라고 얘기해놓고 와서 집에 와서는 엄마 만들어주는 게 뭐가 있는데? 저렇게 책만 쓰고 저기 있는 거 나 좀 한번 해주면 안 되나? 그래서 막 항의를 해요, 걔가. 그래서 그래, 미안하다. 그렇지만 엄마는 지친다. 그냥 이렇게 이제 하고 말아.